이제 다 같이 묵도로 추석 가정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온 가족과 친지들이 한마음으로 성삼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드리겠습니다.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가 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가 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가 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
힘써 일하세. 여호수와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참 좋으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무엇이길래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추석 명절을 맞아 우리 온 가족이 주님 앞에 모여 예배드립니다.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고, 온 오곡 백과가 무르익는 추석 명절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명절을 잘 보내게 하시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형제 자매 또한 자녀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늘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믿지 않는 우리 형제 자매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한자리에 모여 있을 때 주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이 시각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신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늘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뭐, 단위에 세우신 사자 목사님께서 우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말씀 전해 주실 때 저희들 한없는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또한 조상들의 그 은덕을 저희들이 길이 기리면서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상 숭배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 형제 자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시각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를 주님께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제가 천천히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로 오 절 삼백사십삼 면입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신앙의 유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가족들 간에 인사를 나누실 때에 신앙의 유산을 지킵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신앙의 유산을 지킵시다. 자, 우리가 또 지키기도 해야 되지만 후손들에게 물려주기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유산을 대물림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신앙의 유산을 대물림합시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추석날입니다. 추석날은 설날과 함께 우리나라 이 대 명절 중에 한 날입니다.
추석은 날씨가 춥지도 덥지도 않고 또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결실의 계절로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는 말이 생겨날 정도로 매우 좋은 계절에 있는 명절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추석 명절은 예년에 맞이하던 추석 명절과는 분명히 다른 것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하여 예방 차원에서 올해는 고향을 가지 말라, 이동을 자제하라는 이 당국의 권유로 가족이 다 함께 모이지 못하고 뿔뿔이 흩어져서 지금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날에 우리는 앞서간 조상님들의 신앙을 기리면서 본문 말씀 중심으로 신앙의 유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조상님들의 신앙의 유산을 물려받았듯이 우리 또한 신앙의 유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합니다. 이것은 가정적으로도 그렇고 교회적으로 또 국가 사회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점에서 지켜야 할 유산, 물려줘야 할 신앙의 유산을 분명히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가족, 친지 여러분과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가 선조들의 신앙을 살펴보고 우리의 신앙 유산을 잘 지키도록 노력해야 하겠으며 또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후손들에게 꼭 물려줄 수 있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가 조상님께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이 무엇이며 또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신앙의 유산이 무엇입니까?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선 첫째는 거짓이 없는 신앙, 거짓 없는 참된 믿음입니다. 성도가 조상에게 물려받아야 하고 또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신앙의 유산 첫 번째가 거짓 없는 믿음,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 바로 신앙의 유산입니다.
앞서간 조상님들의 신앙은 한 점 부끄러울 것이 없는 훌륭한 참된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조상님들의 신앙의 장점은 바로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참 신앙인의 믿음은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나 항상 거짓이 없는 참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의 신앙은 그렇지 못한 것이 현실이요 사실입니다. 신전의식으로 하나님 앞에 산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자신을 감추고 위선으로 거짓으로 자신을 포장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요구는 변함이 없습니다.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로부터 지금까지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이 한결같이 요구되는 신앙의 유산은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거짓이 없는 참된 믿음을 가져야만 하나님과의 진정한 인격적 교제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추석날 가정에서 영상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조상님께 물려받고 또 후손들에게 물려줄 신앙의 유산으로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을 가지시기를 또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끊임없는 기도 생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조상님께 물려받아야 하고 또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할 신앙의 유산은 첫째는 거짓 없는 신앙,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바로 끊임없는 기도 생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를 위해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쉬지 않고 기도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님들로부터 신앙의 유산으로 끊임없는 기도 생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신앙을 물려받았고 또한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신앙의 유산인데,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우리 성산교회가 코로나십구 방역 때문에 크게 위축되어 있고 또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방역을 핑계로 대면 예배가 중단되고 기도 생활이 중단되어 신앙의 유산인 기도 생활이 힘을 잃고 무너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조상님들로부터 물려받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이 신앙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이 신앙의 유산을 우리가 꼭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자랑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구촌에 새벽 기도를 드리는 나라는 한국뿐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새벽 기도를 드린다면 한국 사람이 가서 퍼뜨린 거예요. 우리는 정말 쉬지 않고 기도하는 좋은 신앙의 전통 유산을 물려받은 겁니다. 가을에 운동의 마지막 순서에 이어달리기 릴레이 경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뛰기도 잘 뛰어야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톤 터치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만일 바톤을 놓치거나 바톤을 이어받지 않고 뛰어서 먼저 들어왔다 할지라도 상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바톤을 이어받아야 됩니다. 먼저 와도 규정을 위반했기 때문에 상을 못 받는다는 거죠. 신앙의 유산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상님들로부터 물려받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신앙의 유산을 우리 대에서 끊어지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끊임없는 기도 생활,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 한국교회의 아름다운 전통입니다. 한국교회의 저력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신앙 유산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신앙의 유산을 조상님들로 통해 물려받은 대로 우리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물려주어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기도하는 신앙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연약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강한 힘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기도하는 신앙의 유산을 후손들에게 물려주는 것은 많은 물질과 재산을 물려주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값진 것입니다.
사람이 어려움이 닥칠 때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평소에 늘 꾸준히 기도하는 이 경건의 훈련을 쌓는 사람만이 기도가 필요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꺼리낌이 없이 나아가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라기는 추석날 가정에서 드리는 이 영상예배를 통하여 조상님께 물려받고 또 후손들에게 물려줄 신앙의 유산으로서 쉬지 않고 늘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언제 어디서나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가 조상님께 물려받고 후손들에게 물려줄 신앙의 유산은 첫째는 거짓, 거짓 없는 신앙, 거짓 없는 참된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끊임없는 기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언제 어디서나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니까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오 절에 이 믿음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이 신앙의 대물림이 삼 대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훌륭한 목회자였던 디모데가 조상님께, 즉 외조모 그리고 어머니 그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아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듯이 이제 우리들도 역시 예수를 믿은 후로는 이 청결한 양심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성도는 조상님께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을 따라 청결한 양심으로 죄악을 버리고 언제 어디서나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죄와 어두움이 가득한 이 시대에 의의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노아 시대의 노아처럼, 또 욥 시대의 이 욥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 시대의 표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결한 삶이야말로 성도가 자자손손 신앙의 대물림을 해야 할 신앙의 유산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재산을 많이 물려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성결한 삶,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도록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청결한 삶, 이 성결한 삶, 신앙의 유산은 이 세상에 그 어떤 유산보다도 훨씬 강력한 유산이 됩니다. 오늘날 이러한 신앙 유산을 우리에게 물려준 조상님들 추모하면서 우리 후손들에게 성결한 삶, 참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대물림할 것을 다짐하고 또 이행하는 성도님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석날 가정에서 드리는 이 영상 예배를 통하여 조상님께 물려받고 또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신앙의 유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성도가 조상님께 물려받아야 하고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신앙의 유산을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거짓이 없는 참된 믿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끊임없는 기도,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언제 어디서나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조상님께 물려받은 이 거짓 없는 믿음, 참된 믿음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과 성결한 이 신앙의 유산을, 성결함의 신앙의 유산을 고이 간직할 뿐 아니라 자자손손 대를 이어가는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일 분 동안 신앙의 유산을 지키고 또 후손들에게 대물림하겠습니다. 다짐하면서 잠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조상님들로부터 물려받은 이 거짓 없는 신앙, 거짓 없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끊임없는 기도 생활, 쉬지 않고 기도하는 신앙을 갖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 우리 가족이 거짓 없는 믿음, 참된 믿음을 갖게 하시고 또 쉬지 않고 기도하며 언제 어디서나 항상 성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조상님께 물려받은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잘 지키며 또 후손들에게 이 신앙을 대물림하는 아름다운 가정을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가정이, 우리 가족이 천대까지 복을 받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오백사십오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소리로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걸어갈 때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감을 두고 맹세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믿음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를 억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보호 인도 함께 하시는 은사가 추석 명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는 온 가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때까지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